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상호관세 이후에 구십 일이 나왔지만 요 중국에 대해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미국, 미국이 뭐가 나왔냐면 국채 투매가 나왔습니다. 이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경기 침체 위기가 다시 고개를 들고 미 증시는 하루 만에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자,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잘 버텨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휴스턴 공장 정상 가동, 미국 휴스턴 공장 정상 가동이 된다라는 소식이 나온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인 바로 요 넥스틸, 요 넥스틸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 그리고 어떤 테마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요 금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어, 넥스틸 보겠습니다. 어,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이슈도 중요하고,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볼게요. 어, 차트를 딱 보면 일봉상 지금 전고점까지 다시 올라가냐 마냐, 지금 요 상황에 딱 놓여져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구간에서 방향을 정할 것 같아요. 방향을 정할 것이다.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떨어질지 요거에 대한 방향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이는 구간 있잖아요. 요런 구간에서 뭐가 나온다? 대시세의 시점을 잡을 수가 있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 금맥 차트인데 금맥을 짚지 않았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요, 제가 볼 때 여기가 거의 끝이지 않을까. 여기에서 더 이상 올라가는 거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금맥을 짚었다 그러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고, 무슨 신호냐? 대시세에 대한 신호인데 좀 아쉽죠. 여기서 작년 일월에 한번 찍고 올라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얘는 자 보면은 요렇게 지지라인에서 매수 타이밍 나오는 구간이 한 번 나오는데 요거 빼곤 나오질 않아요. 제가 볼 때는 바닥에서 잡는 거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다. 대신에 일봉상 이거는요, 대신에 일봉상 뭐를 잡을 수 있냐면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기엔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준봉 잡고 들어가기 굉장히 좋았다. 자, 보면 이런 식으로 기준봉이 하나씩 나오면 기준봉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준봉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자, 종가, 시가, 그리고 그 중간 딱 잡아서 자, 그 다음날 어떻게 됐다? 이렇게 왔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 타이밍. 그 다음날 또 여기 왔다. 매수 타이밍. 두 번. 그리고 여기 밑에 떨어질 때, 중심선 떨어질 때 삼 차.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종목은요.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어, 기준봉 잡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일봉상. 그러니까 금맥 차트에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크게 가는 건 조금 어, 그러니까 크게 우상향 나올 가능성은 크게 없다. 저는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상 기준봉을 잡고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뭐를 정할 거냐면 방향을 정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들어섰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요 넥스틸 핵심 자료를 좀 준비해 놨는데, 자 보세요. 핵심 자료 딱 보면은 자, 제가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차트 분석은 일봉상 차트 분석이 좋다. 얘는. 왜냐? 바닥에서 잡는 건 어렵기 때문에 일봉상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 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생세, 상세하게 좀 넣어놨으니까 요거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를 넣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이기 때문에 고급 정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고급 정보가 나올 때 되면 뭐가 나올 거냐면 요 전고점 있죠. 요 전고점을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터질 겁니다. 요거 나오면서. 그러면 아, 요거 시세 좀 커지게 생겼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 터지는데 얘 안 나왔다. 얘 안 나왔다. 그러면 요거 잡으시면 돼요. 매도 타이밍. 아, 요거 고점 왔구나. 요거 딱 확인하시면 됩니다. 요거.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리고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뭐다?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설정 방법. 자, 차트 설정하는 방법 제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여기밖에 없다. 바닥에서 잡는 건.
세력들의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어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그러니까 요 금맥 차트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 주식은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예요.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넥스틸, 이렇게 넥스틸 또는 링크 이렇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요거 핵심 자료는 벌써 넣어놨어요. 넥스틸 핵심 자료는 벌써 넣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확인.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 그런 분들은요, 요것도 잘 보지도 못하시더라고요. 보니까 핵심 자료 올려놔도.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마세요. 포기만. 그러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아요. 아무 일도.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 종목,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음 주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 있고요. 한 가지 더 요거 있죠. 근데 요거는 좀 달라요. 다른 종목들인데 얘는 뭐냐면 종가에 매수세가 엄청나게 몰리는 애들 있잖아요. 종가에. 그러니까 뭐 세 시, 세 시 십 분 요때 엄청 몰리는 애들 있어요. 요런 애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종가 베팅 요렇게 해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넥스틸 또는 링크 요렇게 문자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요렇게 링크 있죠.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통령의 관세 이슈를 만들었지만 보복하지 않는 나라에 대한 구십 일 상호 관세 유예가 나오면서 다시 세계 증시는 일제히 상승, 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나스닥은요 십이 퍼센트라는 상승이 나오면서 큰 이슈몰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유예를 한 거다라는 겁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죠. 미국 대통령의 의지는 확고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자, 한덕수 총리 있죠. 이 한덕수 총리와 첫 통화를 하면서 나온 이슈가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요거였습니다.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에 대해서 나왔어요. 근데 저는요, 요렇게 생각을 해요. 관세에 대한 이슈가 미 전역에서 올라오면서 시위가 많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알래스카 요 엘엔지 프로젝트 있죠. 요것도 무조건 밀어붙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진행. 사실 이거는요, 돈 내라는 압박으로 봐도 무방한데 결국 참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관세 이슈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슈를 만들 수 있다. 저는 요거 알래스카 있죠. 요거 이슈를 좀 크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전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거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